맹자가 말했다. 사람이 배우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것은 타고난 능력이고 생각하지 않아도 아는 것은 타고난 지능이다. 두세 살 난 어린아이라도 어버이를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이 없고 성장에서는 형을 공경할 줄 모르는 사람이 없다. 어버이를 친애하는 것이 어짐이고 윗사람을 공격하는 것이 의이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인과 의를 보편적으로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성선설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는데, 근데 성선설보다는 여기서는 인간이라면 어쨌건 인간 구실은 해야지 뭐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네요. 본성에 대한 얘기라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 본성이라 그러면은 또 형이상학적인 얘기로 넘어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유학이 그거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유학의 도라는 것이, 유학의 덕목이라는 것이 잠깐 설명을 드리자 그러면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얘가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철학책 읽으면서 항상 여러분한테 철학이라는 것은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쉬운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예를 들면 글을 읽으면은 그 내용이 머릿속에 들어야지 그게 좋은 책이라는 거지. 글을 읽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그건 나쁜 책인 거예요. 왜냐하면 책이라는 거는 사람들한테 자기 의견을 전달하려고 만든 거거든요. 예를 들면 노자도 그렇고 공자도 그렇고요. 공자는 뭐 자기가 직접 쓰진 않았죠. 노자도 그렇고 장자도 그렇고 묵자도 아마 그렇겠죠. 그죠? 사기도 그렇습니다. 사마천도 그렇죠. 아니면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도 그렇습니다. 플라톤의 책들도 그렇죠. 아리스토텔레스의 책도 그렇습니다. 전부 다 자기 생각을 남에게 전달하고 설명하고 설득하기 위해서 적는 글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알아보기 쉽게 적어야 되는 거고, 그게 시대에 따라서 이제 쓰는 말이나 아니면 문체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우리는 똑같은 인간이니까 아무도 알아볼 수는 있어야겠지. 보면은 그게 정상적인 글이겠지. 그런데 유학에서 그럼 얘기하는 건 뭐냐? 유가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간단합니다. 사람들이 원래 착하기 때문에 라는 거는 맹자의 주장이지만, 아무튼 원래 착한지 뭐 원래 착하지 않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건 사람이라면은 사람 구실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사람 구실을 할 수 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남들 예를 들면 이제 아빠한테 아빠 잘 모시고 엄마 잘 모시고 예를 들면 동생 사랑하고 가족들 잘 지내고 친구랑 잘 지내고 그 다음에 세상에 공헌하고 사람들한테 잘 대하고 이웃들하고 잘 지내고 그 다음에 뭐 세상을 잘 다스리고 정치하게 된다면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그걸 예를 들면 우리가 유교 문화권에 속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지금 세대는 또 그렇지도 않잖아요. 그죠? 유교 문화권에 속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야. 효에 대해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양놈들도 자기 부모 사랑할 줄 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게 이제 유학에서 얘기하는 가장 큰 핵심이죠. 그렇기 때문에 네가 인간구실을 하려고 그러면 인간다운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인간다운 일이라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다. 아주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헤겔이 쉽냐고요? 헤겔이 족같죠. 그러니까 내가 걔들 싫어하지. 걔 못생겼잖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아무튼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 기자처럼 살지 말고 예를 들면 그것도 이제 인간의 덕목에 들어가겠죠. <clears throat>